달걀이라도 주면서 쉬어가라는 뜻이라고?
독불단 놈들.
쉬는 건 여러분들 게임하다가 담배 피러 가거나 밥 먹으러 갈 때 그때 쉬는 거 아닙니까?
이 쪽지를 보아하니 석판을 찾고 있는 놈들은 은신처에 모이기로 했군요.
오예, 좀 있으면 개구 가슴 보호대 준다. 바, 바드 노래 부르는 거 봐. 어, 뭐야? 아, 이 퀘스트 미친 듯이 생기네.
놈들. 갑자기 세력이 모두 긴장을 놓치지 마.
방금 무기 나왔다고? 아, 계곡의 건틀렛 저거? <laughs> 쿠소.
도굴단 놈들이 스퀘어 홀도 부술지 몰라.
모두 긴장을 놓치지 마.
갑옷에서 묵직함이 느껴진다. 그래서 이 갑옷을 어디다 갖다 주라고?
독발톱 도굴단 놈들.
안 먹었다고요? 먹었어. 아까 건틀렛 바꾼 거예요. 어디 봐봐. 석상 파편을 모아 모두 복구한다. 아이고 세상에, 이거 언제 다 복구하고 다니냐? 야, 나 좀 지켜줘. 울프 이씨. 아, thank you. 이건 뭐야? 아, 차원의 틈이구나 저게. 덩크슛 하는 것 같아. 다음에 캐릭터 이름 만들면은 덩크슛으로 지어야지. 나만 보이나 보네. 아, 그래?
자, 이런 식으로 다시 다시 뒤로 가는 게 아니라 다시 뒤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앞으로 진행하면서 새로운 맵으로 이동하면서 퀘스트를 진행하는 것. 가장 큰 이득이 아닌가. 사실은 여기까지 내려와서 싸워도 됐었는데, 그지? 오, 뭐야? 왕이다. 야, 왕급이다, 왕급. 어, 계곡 산들바람 어깨 나왔다. 잠깐만, 이게 어떻게 생겼나 좀 볼까요? 아, 아, 전에 게 더 예뻤구요. 옆에서 춤추지 마, 씨. 그래, 뭐 지금 close beta인데 뭐 스킬 보, 보는 거 아무거나 찍으면 되지.
이 골렘 놈들 용서할 수 없어.
가슴 보호대 또 줬어? 음, 똑같네. 똑같고요. 와, 바드 뭐야 저거? 소나야?
뭘 알고 저러는 건지 큰일이야.
여기는 오웰이 뿔딴 놈들을 보았다고 했던 곳이군.
아이템을 무한으로 주시는군요. 와, 나 새콤달콤한 향이 확 다가온다. <laughs> 아, 산딸기 맛있겠다. 아, 산딸기 샷. 손가락 끝에 뭔가 딱딱한 것이 걸린다. 그게 뭐요? 가재. 오, 맛있겠네요. 한번 먹어볼까? 십 분 동안 공격력이 이 퍼센트 증가한다. 아, 이거 나중에 음식 만들어서 파는 친구들 생기겠네. 안 봐도 비디오죠, 그죠?
내 거친 생각광. <coughs> 아우 <coughs> 아우. 막 하드로 레이드 한번 뛰어보고 싶다.
적이 온다. 이 근처에.
오, 로마 로마 기병같이 생겼는데. 하트다 하트. <laughs> 하트다 하트는 뭐야 씨. 나 들어갔다 올게. 하트다 하트.
내 독은 피할 수 없다.
죽방 한 방에 다 날아가는 거 봐. 음? 얼마나 대단합니까? 아니 갑자기 뭐야 이게? 아, 갑자기 왜 이래? 아이고. 대지의 돌다리? 자, 이거 먹어볼까요? 뭐야?
그게 대체 뭐 말이야?
대장이다.
찾지 못하면 우린 두목한테 다 죽어.
엄청 비싼 게 아닐까?
코일즈 계곡에 있는 녀석들이 뭔가 발견했대.
두목이 찾고 있다던 그 물건인가?
이게 뭘까?
웬 놈이냐?
어떻게 알았어?
쥐새끼 같은. 숨어도 소용없다. 살아 돌아갈 거라 생각하지 마라.
어떻게 하셨죠?
여기까지 오다 겁도
자, 싹 다 붙어주세요. 자, 한 번에 들어갑니다. 기술. 어쭈.
마고야, 내 오른팔 마고가 드디어 한 건 해냈다.
그렇지.
코일즈 숲에서 그 석판이 묻혀있는 유적을 찾았다. 지금 애들을 시켜 석판을 뜯어내고 있는 중이다.
얘네 얼굴 왜 다 <laughs> 왜 이래?
너는 은신처에서 경비병들이 이동하는 걸 감시해라. 이것만 처리하면 그 무시무시한 놈도 우리를 떠날 거다.
무시무시한. 아, 액션 너무 좋아요. 인파이터. 남자 남자 캐릭터 안 나오나? 사실 여캐라 이런 걸 수도 있어. 여캐라 우리가 이렇게 환호하는 걸 수도 있어. 원마? 어휴, 겁나 많네. 어우, 딜 좋아요. 네. 딜 개 좋아요. 미겔. 이 녀석들!
적이 온다. 이 근처에 분명히 뭔가 숨겨져 있어.
자, 로그 일로 갑시다.
도굴단 두목 있었군요. 코일즈 계곡에서 물건이 있는 곳을 찾았다.
퀘스트 저널 위치 보기를 이용해 슈디를 찾아가라. 위치 보기. 어... J를 눌러 슈디를 찾아가라? 슈딜? 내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슈딜이 어디 있는데? 사이에 있는 건가? 음... 코일즈 계곡에서 슈딜이라는 수도자를 만나야 된다? 코일즈 계곡, 코일즈 유적지. 여기, 여긴가? 뭐 봐도 모르겠네.
모두 긴장을 늦추지 마. 스퀘어 홀드 부술지 몰라.
찾아가라고는 써있는데, 어, 새로운 새들이다. 처음 보는 새들이 있네요.
안녕 트론. 나방들이 너무 많아? 내가 금방 없애줄게. 이리온 나방들아. 나방들아. 오, 여기 개 많네. 이 정도는 돼야지. 메인퀘 마크가 있어? 어, 칼 있다. 뭐야? 따라라렌. 예. 아, 네가 슈딜이구나.
도굴단이 레온하트 성당에 있는 석판의 조각을 찾고 있다는 말인가요?
그렇소. 아니, 이건 뭐야 또? 거대 루푸스? 이건 거대 루푸스가 아닌 것 같은데. 루푸스 중에 거대 루푸스가 있을 거야.
어디서 냄새가 솔솔 나는데?
거대 루푸스. 거대 루푸스? 아, 거기서 젠 된다고? 아우, 깜짝이야. 뭐가 날라와. 아, 여기 있네, 여기. 어, 여기서 젠되게 생겼네. 여기서 젠 된다? 어, 여기 나왔다.
라스는 내가! 그렇지.
어디서 꿀 냄새가 솔솔 나는데?
꿀 냄새 난다고 꿀 좀 갖다 달라는데? 아, 이건 너무 좋은 게 여섯 개라고 써있고 하나 하면은 일에서 오 막 사이로 랜덤으로 채집이 되기 때문에 두 번 만에 채집해서 가져갈 수도 있고 한 번 만에 갈 수도 있고 막 이런, 이런 점이 있네요. 아, 개 좋다. 뭐야, 누가 자꾸 쳐. 꺼, 안 꺼져? 도관계 도굴단원 처치? 도관계 도굴단원, 도관계 도굴단원. 일망타진. 레벨이 하나만 올릴 수 있다? 난 그러면 용의 강림 올릴래. 이건 최고의 그거하고 심판하고 맹호격. 스킬 및 tripod가 변경되었습니다. 적용하시겠습니까? 사용 스킬. 네. Tripod가 뭐예요? Tripod가 먹미? <gasps> 지금 언제 가냐? 내가 봤을 때 이 게임은 오토 생기기 진짜 쉬울 것 같은데. Viewpoint 한번 봐가지고 tripod가 특성이에요. 짜란. 자, 따라와. 쟤네? 쟤네 퀘스트야? 아, 그래? 야, 쟤네 퀘스트래. 퀘스트인 줄 몰랐지.
음. 아, 이거군요. 아, 여기다 나방 퇴치제 바르는 게 이게 퀘스트였네. 아! 아, 미친 퀘! 나방들은 곧 건설 현장에서 없어질 것입니다. 루푸스의 뿔 모으기? 왜 이걸 지금... 마블 계획에 대해서는 유튜브가 보시면 바로 첫 장에 나와 있습니다. 확인해주세요. 자, 모여봐, 모여봐. 어우! 신나게 놀아보지! 야, 벌써 완료했어. 가자. 파이터 타격감 진짜 좋은데? 이것도 메이독인가 걔한테 알려주는 거네. 이거 집에 갔다 갈까?